좀,
로 제압을 하는 수인가요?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예, 흑이 여기 둘 시간이 없거든요. 아, 그쪽을 젖혀서요. 어, 그쪽을 젖힌 수는 어, 그쪽을 젖힌 수는 실수일 수도 있는데요. 왜냐하면 흑이 여길 단수치고
네.
어, 이 실수 같은데요. 약간 이, 그냥 여기를 이수로 여기를 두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. 이렇게 두면 여기 두는 건 이곳을 잇고요.
마지막 하나,
때리면 끊어놓고 때려먹는 걸 선수로 한 다음에 끊으면 되고, 이렇게 둬도 때려먹는 걸 선수로 하고 두면 되죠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여기서 어떻게 두죠? 그냥 잇겠다는 뜻인가요?
음, 이어도 되는 건가요?
약간 손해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를 두면 지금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아까는 확 조여서 잡을 수가 있는데 일단 두 수가 됐어요.
네.
그러면 끊을 때 이렇게 두면 바깥쪽으로 활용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.
아, 네.
약간 좀 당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흑도 이제 이곳을
때리고요.
예, 때리고요.
네.
그럼 백도 이수밖에 없고요. 여기서 어차피 죽일 바에는 요거까지 교환을 해놓고 둘 수가 있겠네요. 그럼 백은 이제 여길 잡아야 되고 뭐 이, 여기는 생략한 채 이렇게만 교환해 놓고 이제는 이런 자리를 두겠죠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뭐 집으로 엄청나게 큰 자리죠. 백이 두는 것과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자리입니다. 이제 흑도 어차피 이 석점은 못 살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보다 이때는 여기 두면 여길 때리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하나 끊어서 못 때리죠.
네.
일로 둘 때 여기를 끊으면 어, 이쪽을 단수 칠 수도 있긴 있네요. 약간 너무 악수긴 한데. 아, 정수는 그냥 잡는 것처럼 보이고요. 그러면 이렇게만 교환해 놓고 이런 자리를 둘 수가 있어요. 여기 엄청나게 큰
마지막
아, 그렇네요.
자리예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또 절묘하게 타협이 되긴 했습니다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일단 절충이 이루어졌고요.
예, 아, 아, 이수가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. 지금은 아까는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여기 두는 것은 어, 받아야 됩니다.
아, 네.
안 받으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이 돌이 살아가죠. 여기 끊는 수가 남아있어서.
음, 전부 다 살아가네요.
백도 큰 자리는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큰 자리인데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아, 여기 좀 무리겠죠? 이렇게 두는 것은.
받기도 싫은데요.
여덟, 아홉.